여호수아 2장. 이렇게 개론을 쭉 보면요. 이렇게 크게 이제 여호수아가 크게 이제 가나안 정복 부분이 있고요. 1장부터 12장까지 정복한 다음에 13장부터 이제 마지막까지는 땅을 분배하는 걸로 이렇게 나오죠. 나오는데 오늘 이제 2장은 정탐꾼을 이제 파송을 하는 장면인데, 저희가 이제 제목을 왕따 당한 여인의 믿음 해가지고 라합을 중심으로 한번 보려고 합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자, 그래서 이게 여기서 며칠을 있었겠죠, 그죠?
그러겠죠.
예, 이제 며칠 유숙했다라는 거는 이제 있으면서 이 여자가 어떤 여자냐 이제 이런 것을 이제 알았던 것 같아요.
네.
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예. 아마 이제 이런 며칠 있으면서 이래저렇게 이제 물으니까 이게 정탐꾼이 이제 탄로가 났던 것 같아요. 예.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야, 그러니까 여리고 왕도 상당히 이제 뭐 자기 성을 지키기 위해서 이런 거 많이 이제 스파이도 이제 뭐 누군가 있었겠죠.
네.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예. 자, 이제 이 거짓말을 여기서는 이제 오기는 왔다, 뭐 이제 하면서 그 사람의 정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해주죠.
네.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자, 이게 이제 하얀 거짓말을 했습니다. 뭐, 이게 이제 하나님 앞에 거짓말 해도 되냐, 뭐, 계명을 어긴 게 아니냐 이러는데 이게 상당히 논란거리가 많습니다. 이 전쟁 상황이고, 그 전쟁 상황에서도 나중에 보면은 이제 이스라엘의 그 어디죠? 어디 마른 떡 가지고 온 사람들,
네.
기본.
기본적 그런 사람들하고는 또, 그 사람, 좀 다른 것 같아요.
근본적으로 다르잖아요.
뭐 하여튼 이거 논란이 많은데 그냥 하얀 거짓말이라 합시다. 우리는. 오케이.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벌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은 뒤쫓는 자들이 나가잡고 성문을 닫았더라.
네.
자, 그러면서 자, 예,
그러면은 이스라엘에서 봤을 때는 라합이 굉장히 의로운 사람이고 그쪽 여리고 쪽에서 봤을 때는 역적이네요.
근데 이제 아마 이제 그 기생인데 아마 숙박업을 했던지 뭐 그랬겠죠. 근데 이게 한번 생각해 보면 아마 이 롯, 소돔 성에 있었던 롯 같이 아마 좀 특별한 사람 아니었겠냐 싶어요.
음,
좀 지혜로운 사람이고 당돌한 사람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못 어울리니까 좀 집안 전체가 아마 따돌림을 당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또 여행업을 숙박업을 이렇게 했으니까 외부에서 오는 소식들을 쭉 들으면서 이제 뭔가 이렇게 새로운 소식을 들었고, 또 여리고 성 자체에서 뭔가 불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었겠지요.
음, 음.
근데 이제 이 사람도 똑똑하니까 아마 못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어떻게 이런 걸 봐서는 누가 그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라합의 집에 한번 방문해서 이런 이야기를 해줬던 걸로 생각이 되는 거죠. 아니, 그런 거 보면은 또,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지금 40년 전의 일도 기억하고 또 최근에 있었던 일도 기억하는 이 지금 역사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알고 있어요.
네, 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곧 여리고가 망할 거라는 그걸 지금
네,
그렇죠.
전제를 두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런 걸 보면 이제 여리고 안에서 상당한 불법이 있었다라는 걸 알겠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 다 멸했으니까 벌써 이제 라합은 그 징조를 알았던 거죠.
음,
그죠? 네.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상당한 깊은 이야기까지 내려갔습니다.
예,
이게 보통 있는 일이 아닌데 사실은요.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영이 통했던 거죠. 그러니까 라합도 하나님을 알았고 두 정탐꾼은 물론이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호수아가 자기도 12정탐꾼 출신이잖아요.
네.
그 12정탐꾼 출신인데 갔다 오니까 10정탐꾼이 이제 끼리 모였고 두 정탐꾼은 이제 또 다르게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번에는 많은 숫자를 안 보내고 딱 필요한 숫자만 딱 보냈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많으면요, 상당히 군중이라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오히려 두세 사람이 같이 기도하기가 더 좋은 거죠. 좀, 네.
두 정탐꾼 중에 한 사람이 살몬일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네.
라합과 결혼한 살몬.
그렇죠. 나중에 그 이야기 좀 이따 하고요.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니라.
네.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자, 이 상당히 이 라합은요, 굉장히 벌써 이게 전법도 아는 것 같아요. 잠시 이제 우리 지도를 한번 보면요. 여기가 이제 여리고입니다. 여기가 여리고고, 여기 지금 요단강이 쭉쭉쭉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예. 요단강이 내려오고, 아마 시딤은 이제 요쪽이겠죠. 요단 쪽이니까 요쪽인데, 지금 산으로 올라가라 하면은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예.
예.
이쪽으로 안 가고, 예, 예, 반대로 요 산이 지금 예루살렘 쪽인데, 여기에 시험산, 아마 시험산, 이런 이제 산이 제법 높고 깊어요.
반대로 와요. 예.
여기는. 이쪽으로 가서 이제 피해 있으라라는 이야기인데, 그러면 이제 지금 여리고 사람이 이스라엘에서 왔으니까 이쪽으로 갈 거다 하고 아마 나루터를 이렇게 수색을 하고 지키고 있었겠지요. 근데 이 사람들은 역으로 이제 산으로 올라가는 이런 또 그것도 사흘이나 있었던 거.
사흘이나 있었죠.
그러니까 벌써 여기서 이 라합은 상당한 어떤 그런 전법 같은 것도 이제 상당히 잘 알았던 것 같아요. 네. 자, 17절요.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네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자, 이게 이제 자기들 벌써 이 줄을, 살린 줄을 또 자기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살린 줄을 또 자기들도 사는 이런 줄로.
네.
<laughs> 참 놀랍습니다. 그죠?
네.
우리가 선을 베풀면 그 선이 이제 우리에게 다시 되돌아오는 거죠.
예.
누구든지 내 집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네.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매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하니라.
아마 사흘 양식도 좋겠죠.
그러겠죠, 당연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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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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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러니까 이 지금 나중에 보면은 사사기 가면은 기드온도 전쟁하기 전에 적을 정탐하잖아요.
음,
정탐하러 가니까 그쪽에 자기 꿈을 꿔가지고 이 기드온의 하나님이 우리를 이긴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음, 음,
<laughs> 지금 여기도 똑같은 이런 일을 하고 있는데 참, 저도 뭔가를 하기 위해서 저도 이제 이런 이야기를 이제 하는데, 자, 그래서 지금 한번 족보를 한번 봐요. 족보를 한번 보면은 마태복음 족보 한번 읽어보세요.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네. 자, 여기까지 되어 있죠. 지금 라합. 자, 지금 여기에 뭐 한번 제가 패밀리 트리를 한번 그런 걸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게 지금 뭐죠? 아, 이게 보면은, 여기 누가 나옵니까?
음. 라합,
아니, 라합이 나오는데, 라합이 나오잖아요.
네.
이 지금 살몬이 아마 정탐꾼 중에 한 사람이 살몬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여기 벌써 이제 상당한 어떤 터치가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보아스를 낳았는데, 보아스의 엄마가 누구예요? 라합이니까 이방인들에 대한 그런 긍휼이 있었던 것 같죠.
음,
그래서 아버지가 살몬이니까 이스라엘의 유력한 사람이니까 벌써 베들레헴 정착하면서 상당히 재산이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룻에게도 상당히 이제 자비 너그럽게 이렇게 해준 것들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으면서 이 메시아의 이제 족보가 이렇게 쭉 이어져 오는 것들을 우리,
라합이 다윗의 고조 할머니, 룻은 증조 할머니.
그렇죠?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 라합의 믿음을 통해서 참 이 메시아의 그 족보가 이렇게 좀 연결되어 오는데 참 희한합니다.
신조한.
하나님이 이 연약한 사람을 통해서, 그러니까 유다도 유다의 후손인데 유다의 아들이 아니고 유다의 며느리 누구?
다말.
다말.
다말을 통해서 <laughs> 희한하게, 그러니까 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 여리고를 점령하지만 자기 힘이 아닌 거죠. 심지어 후손들도 내가 뭐 잘 건강해서 잘 키우고 잘 낳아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제 읽었던 이 여호수아의 이 영적인 이 전쟁 역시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연약한 여인이라도 왕따 당한 그런 이방인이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 사용하시면은 하늘의 별과 같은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요, 이 앞전에 저기 뭐야 여호수아하고 갈렙이 12 정탐꾼 갔을 때는 이름들이 안 나왔는데 왜 여기는 이름이 안 나옵니까?
네.
정탐꾼.
아, 정탐꾼들. <laughs> 그거는 작가 마음이죠.
아, 그렇습니까?
<laughs> 작가 마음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하늘나라 가면 한번 물어봅시다. 누가 그랬는지. 그러니까 아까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라 했어요?
살몬.
살몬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네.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3장에서 뵙겠습니다.